해서 이제 연합의 어, 마지막에 이제 부끄럽지 않음 여섯 번째. 어, 벌거벗었는데 그 음, 부끄럽지 아니한 게 어, 원래 우리의 그 위치라는데 어느 순간에 그 벌거벗으니까 서로 부끄러워가지고 뭐 이렇게 한 것처럼 우리가 절대적인 가치를 만났을 때 우리가 어, 서로 부끄럽지 않는 자리로 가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어, 왜, 왜 그, 음, 그 청송에서 어, 그 교회로 이렇게 대구로 가는가, 음. 목사님한테로 가고 형제한테로 가는 이유가 어, 부끄럽지 않는 그 자리를 그, 그 자리까지 갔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래서 어, 이제 우리가 음. 우리가 이제 뭐 그 배가 아주 고파서 안 그러면 뭐 또 뭐 그 옛날에 옛날에 내가 몸이 아파서 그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그 쓰러져가 고향에 내려오니까 그 똑똑한 친구들은 다 서울이고 대구고 다 가고 있는 가쁘고 어 그 어, 제갑이라고 있어.
음.
제갑이.
음.
제갑이가 그 촌에 있었는데 국민학교 동기인데 제갑이가 내한테 찾아와 가지고 어 그래 뭐 내 몸 몸이 다 죽어가는데 어 이렇게 옆에 와가지고 앉았다 가고 앉았다 가고 이렇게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그, 그 뭐냐 그, 그 친구 제갑이라는 친구는 국민학교 나오고 중학교도 안 가고 어디 가지도 안 하고 왜 자기가 그래 처지도 안 되고 그러니까 그냥 있었다 농사 짓고 그때 세상 다 떠나갔는데 내가 나는 나는 좀 뭔가 세상 명예를 찾아가고 뭐 뭔가 금이환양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뭐 고등학교도 대구 가가 하고 이러다가 내, 내가 갈 때는 그렇게 한 이렇게 올 생각을 못 했지만은 내 몸이 안 좋아가 쓰러져서 내 자의 아니게 다시 내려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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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고향 친구가 옆에서 이렇게 어 저거를 이렇게 옆에 와가지고 나를 말동무도 대주고 그 당시 제가비가 경운기도 잘 몰고 해가 경운기에다가 나를 뒤에 태울라니까 내가 죽을 죽게 돼 있으니까 살이 하나도 없으니까 경운기가 이렇게 음, 흙길에 대면 둥둥둥 되잖아.
음.
그러니까 제가비가 그 볏짚을 푹신하게 깔아가 내를 그 실어가 그렇게 이렇게 어 그 바람도 쐬주고 어 그, 그렇게 했었는데, 그러면서 또 경, 경기 다 물어보려느냐고 얘기도 하고, 또 그 당시에 이제 촌에 거랑에 가서 이 망치만 하나, 시- 망치 이렇게 고기 잡으려 하면 이렇게 망치 있잖아, 망치.
아. 아. 바람 쐬주고. 음. 음.
망치 하나 경운기에 싣고 고추장 좀에 퍼가지고 냄비 하나 가지고 실어가지고 거랑에 가가 지는 이 망치 가지고 이런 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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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넙 바위 같은 뻥뻥 때리면 막 이런 피리가 막 팍팍 나오고 이랬어요, 그 당시는. 그럼 그거 좌가지고 막 해가지고 거기에 뭐 고추장 풀고 이래가 해가 뭐 이래 해가지고 그런 그러면서 이렇게 했는데, 내가 몸이 좀 좋아지니까 이제 제가비가 나한테 이러는 거라.
어. 어. 음.
한준아, 우리 가을에 놀러 가야 된다. 그럼 왜 되는 거야? 우리 청송에 지금 사과, 사과를 다 심잖아요.
음.
그런데 그, 그때는 전부 사과나무는 거의 없었어. 전부 고추야, 고추.
음. 아.
고추를 다 심는데 아버지 농사 짓고 고추 따가 말르면 열 근씩 몰래 몰래 공동 창고에 저장하자 이거라. 그걸 나중에 팔아가지고 우리 놀러 가자 이거라.
<laughs>
제가비가. 그래가 야, 그 멋지다 이래가. 그래가 고추 말르면 조금씩 훔치는 거라. 조금 훔쳐가 지도 좀 훔치고 얘가 우리 공동 저장 창고에 어? 그 거기다가 옛날 그, 그 행상집 있잖아요. 행상집.
음. 상해요, 상해.
왜 행상 상해집 상해집 옆에 그 빈 창 그걸 아무도 안 오니까 그쪽에 해가 막 조금씩 조금씩 고, 고추를 모아가.
어.
그래가 가을 돼 가지고 이제 그건 뭐냐, 둘 다 그래도 부끄럽지 않았던 거예요. 왜?
어.
절대적인 가치가 똑같다 그랬기 때문에 같이 같이 고추를 훔쳐도 우리는 우리가 절대적으로 죽이 맞았던 거지. 예? 그래서 그래 그래서 서로의 생각이 조금만 틀렸다면 어씨, 한주이 자는 건 조금 잔 한 다섯 건 가왔는 것 같은데 나는 열 건 가왔는데 이런 것도 없었는 거야. 지가 백 건 가와도 내가 열 건 가와도 그런가 그런데 목적을 두지 아니하고 오로지 모아가지고 한번 장에 팔아가 놀러 가는 거. 이게 이제 맞아 떨어졌는 거라. 그런 그게 그런 이제 이게 뭐냐면 여기서 보면 우리가 뭔가 모르게 우리의 생각이나 지식이 딱 들어오니까 이게 이제 갈라지는 거라. 원래는 부끄럽지 않는 자리라는데, 그래 우리가 이제 그 결국은 이 말씀이 뭐냐 하면 선악과잖아. 선악과.
음.
따지고 보면 우리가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같이 되려는 그게 들어와 버리니까 결국 그 자리에서는 어떤 하나 된 게 없는 거라. 연합이 안 되는 거라. 그 연합이 될 리가 없는 거지. 어?
음.
그런, 그런데 아, 이 선악이 우리 밥이 아니고 어, 오로지 그, 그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고 어, 그 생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라야 우리가 어, 부끄럽지 않는 자리가 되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들고 오늘 오늘 참 그 나는 어, 그 대대 그 강의에 우리 장애인들도 데리고 그 갔다가 오면서 나는 내 마음대로 머리를 써서 아, 우리 집 쪽으로 걔를 내려주고 이제 이제 우리 희철이나 알지, 우리 그 근로자들이 파천에도 있고 뭐 곳곳에 있는데 나는 오늘 이, 이 시간 맞춰가지고 이쪽으로 올라가면 내가 집으로 들려가지고 뭐를 가져와야 되겠다 싶어서 그래가지고 나는 중간에서 이제 기회를 태워가 우리 동네 쪽으로 이렇게 오는데 그 컵을 싹 트는데 중앙선을 침범해가 무소가 내 차 거의 내 정면으로 막 들어오는 거야.
음. 아멘. 음. 음. 아.
그러나 오늘 사실은 굉장히 놀랐어요. 놀, 노, 노, 가슴을 쓸어내릴 정도로 굉장히 아, 이렇게 목숨이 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지만은 그래도 그, 그, 그 순간에 거의 뭐 이게 사고가 정면 충돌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그렇게 이렇게 마음이 그때는 급한 마음도 없이 의외다 보니까 피해지더라고.
오늘 일이 많았네.
그래 봤는데 그래 오고 있는데 오늘 또 우리 그 저번 주 일요일 날에 이제 청송교회 이미양 씨가 워낙 또 이렇게 또 자기 스스로 또 가, 가자고 했고 좋은 저걸 했는데 오늘은 또 일찍 와가지고 이 내가 바쁜데 왔는데 이 타자를 다 쳤어요.
어.
저기서 다 치고 다 쳤는데 어 그래 또 이렇게 늦게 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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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즐거워가지고 이 타자 쳤는 걸 좀 빼 빼가지고 보고 보자고 이렇게 했는데 막 시간을 그러길래 뭐 그렇게 문제가 되노 하고 했는데 그 한마디에 또 이렇게 그 이산가족이 돼버렸어요.
음.
그 이산가족이 됐는데 아, 그 이제 결국은 그래서 나는 또 할 말이 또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나 할 말이 또 없어. 내, 또, 또 내가 할 말이 없더라고. 아무 할 말이 없더라고. 아, 그래서 이제 오늘 부끄럽지 않다는 것이 뭐냐. 아, 결국은 어, 그 생, 이제 선악과를 먹은 우리 모든 인류, 우리 모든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는 우리가 할 말이 없는 거더라고요.
음. 음.
뭔 얘기를 해도. 그런데 이제 내가 그 선악과에서 생명의, 생명의 노선으로 옮겨진 자리에서 형제를 만나고 교회를 만나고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니까 어 이제 그 세계가 희미하게 보이던 것이 역력하게 보이니까 내가 이제 그, 아, 내 이 자리가 천하보다 귀한 자리를 우리 하나님께서 주셨구나.
음. 음. 음.
어? 내 이 자리, 이 자리가 이게 뭐 내가 어떻게 해가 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니더라고요.
음.
절대적으로 아니고 이 말씀을 어떻게 알았고 우리 형제를 어떻게 이렇게 만나게 됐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 어, 벅차오르는 그 감동이고 오늘 또 이렇게 그 우리 또 청송에 어 그래서 내가 이제 그래 가쁘고 나니까 미양 씨가 그래 가뿌를 말 그래 가뿌렸어요.
아. 아멘.
가뿌니까 뭔가 혼자 남았는 거예요. 그때 내가 배피를 찾았던 거예요. 또 배피를 누구 희철이한테 전화했지.
음.
희철 어딨노 이렇게. 희철 어딨노 이렇게. <laughs> 집 가고 있다 이렇게. 그 짐 좀 월요일 날이 나니까 짐을 이제 집에 내려놓고 온다 하길래. 그래 희철이가 통화를 하면 희철이하고 통화하면 내가 부끄럽지 않고 불안하지 않고 안식이 되는 거라.
음. 음. 아멘.
어? 그래 전화해가지고 없어도 알았다 그래 가야지 하고 음. 오고.
음.
야, 그래서 그래 이런 자리로 음. 이렇게 관계가 모이는 이 자리, 어, 영식 형님이나 우리 기열이나 윤혜 누나나 희천이나 나나 정말로 우리가 그 세상의 어떠한 것을 떠나서 존재적으로 생명 안에서 참 부끄럽지 않는 자리로 어, 벌거벗었지만은 우리의 삶이나 우리의 행위에 대해서 그런 부분이 다 있지만 우리는 부끄럽지 않는 자리, 어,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말씀을 먹고 나누고 떡을 떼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게 음.
음. 음. 음.
감사가 되고 앞으로도 어, 청송에 어, 많은 일들이 이렇게 어, 있지만은 그것은 어, 그, 그, 그 다윗이 어, 그 돌 하나로 매끄러운 돌 하나로 어, 골리앗을 어, 넘어뜨렸는 것이나 아, 진배 없는 일이다.
아멘. 음. 음.
그래서 나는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이전에도 그렇고 이 말씀으로 이렇게 내 애가 붙들고 나가고 또 우리 그 여기 멀리 오는 교회 형님들, 자매들, 우리 배필들을 만나서 나아가고 내 절기를 지켜서 일요일 날에 목사님을 만나고 어?
음.
교회에 가서 내가 마음껏 이렇게 어, 찬양하다 오면 어, 자연적으로 이 청송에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그 모든 흔들리는 뭐 땅이 흔들리고 뭐, 뭐 영 시부터 뭐 몇 시까지 뭐 깜깜했다 하듯이 이 청송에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어, 나는 걱정이 안 되는 것 같고 어, 내가 신뢰하는 하나님 아버지, 내가 경험된 어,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내, 내가 경험, 경험을 해서 이끄셨던 것을 봐왔고 하니까 이 이후에도 어, 나는 더 이렇게 그 힘이 나고 어, 더 이렇게 살맛 나고 또 감사가 되고 이런 입장이고 오늘 뭐 이렇게 어, 또 멀리 또 이렇게 와, 와주셔서 감사가 되고 항상 생명 안에서 어, 부끄럽지만은 부끄럽지 않는다는 이 비밀을 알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 아멘. 음. 아멘.